안녕. 오늘은 세계에서 제일 총 쏘고 다니는 나라들, 즉 무기 수출이 많은 top5 국가에 대해 알아볼게.
모두 받들어 총 사단장님께서 연병장에 들어오고 계십니다.
사단장님을 위해서 제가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받들어 총 콩짝 콩짝 콩차자 콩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다네. 울고 웃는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 내 박자 콩짝이라네.
5위에는 바로 프랑스가 있어. 치즈와 와인, 에펠탑만 유명한 줄 알았던 프랑스인데 무기 산업도 짱짱해. 4위는 독일. 자동차 만들기밖에 모를 줄 알았더니 특히 탱크와 잠수함이 정말 대단하다는. 3위로 우리는 중국을 만나. 무기 시장에서도 점점 더 영향력을 확대해가고 있지. 한마디로 대륙의 스케일이 따로 없어. 2위는 러시아. 놀랍지 않아? 겨울처럼 차가운 무기들로 전투기, 탱크, 핵무기까지 다양하게 말이야. 드디어 1위. 여긴 바로 미국. 할리우드 액션 영화를 현실로 만들어내는 나라답게 무기 수출에서도 월드 클래스.